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LPT입니다. 오늘은 압구정에 있는 파킨슨 재활운동센터 더 피지오라는 곳에 제가 방문했는데요. 여기 대표님 모시고 오늘 파킨슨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운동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한번 인사 나누시죠.
네, 안녕하세요. 더피지오 재활운동센터 대표 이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운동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저희 센터에 많이 방문해 주시는 파킨슨 환우분들께서 등 굽음이라던가 앞으로 점점 몸이 기우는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시는데요. 그때 할 수 있는 동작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여기 먼저 누워주시고요. 머리 이쪽으로 해서 천장 바라보시면서 그렇죠. 엉덩이부터 전체적으로 엉덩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올까요? 그렇죠. 그 상태 그대로 발 두 발 균형 있게 밑으로 지지해 주시고요. 배 힘 그대로 밑으로 주신 상태에서 턱도 살짝 당겨 보실게요. 그렇죠. 뒤통수로 지그시 밑으로 눌러주세요. 양팔 어깨 너비로 앞으로 조금 더 뻗어볼까요? 그 상태 그대로 요거 잡아주실 거고요. 우리 배에 힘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거고요. 양팔 좌우로 뻗어주실게요. 천천히 벌려주시고요. 최대한 바닥으로 균형 있게 벌려주세요. 그렇죠. 팔 힘 쓰이는 거 느껴지실까요? 등 쪽에 힘 들어가시고요. 그 상태로 천천히 모아주실게요. 그렇죠. 좋아요. 들이마셨다가 내뱉으면서 후 벌려주실게요. 다시 천천히 모아주셨다가 이 동작 하셨을 때 조금 힘드신 분은 요거 조금 더 널널하게 잡으셔서 진행해 주셔도 돼요. 다시 한번 벌려볼게요. 후.
다시 천천히 모아주시고 요렇게 10번 정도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 동작 보여드리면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에서 위로 만세 갈 거예요. 최대한 뒤쪽 늘어난 느낌, 앞쪽 늘어난 느낌 느끼셨다가 그대로 앞쪽으로 돌아오실게요. 그렇죠. 밑으로 내려오셨다가 다시 위로 만세. 그렇죠. 천천히 돌아와 주셨다가 우리 배힘 풀리지 않게 배힘 그대로 유지하면서 위로 번쩍 올려주실게요. 후. 천천히 돌아와 주셨다가 요렇게 동일하게 10번 3세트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동작은 짐볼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짐볼 앞에 둬주시고요. 네, 처음에는 엉덩이도 밑으로, 그렇죠. 그 상태 그대로 등이 살짝 굽어 있을 수 있으니까 안정화시킬 수 있게 앞에 지탱해 주실 수 있는 짐볼에 두 손 얹어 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엉덩이만 천천히 위쪽으로 들어볼게요. 그렇죠. 이때 머리, 어깨, 골반까지 일직선으로 맞춰지는 느낌 받으셨다가 그 상태 그대로 엉덩이만 뒤꿈치에 붙여주실게요. 그렇죠. 다시 일어나면서 천천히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요. 엉덩이 밑에 느껴지는 느낌 받으셨다가 천천히 앉아주실게요. 그렇죠. 다시 위로 번쩍 올려주세요. 이 동작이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신체 정렬을 맞추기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고요. 천천히 앉아주셨다가 일어나 주실게요. 신체 정렬이 바르게 맞춰지는 느낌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천천히 앉아주셨다가 이 동작도 동일하게 10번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앉아주셨다가 일어나실 때 배 힘 풀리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그렇죠. 앉아주셨다가 역시 대표님이시라서 <laughs> 운동을 따라오시는 게 굉장히 빠르시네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앉아주셨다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습니다.